신혼여행 갑니다. 머리 잘랐어요. <laughs> 저희가 해외여행이 처음이라서 좀 헤맬까봐 걱정이에요. 무섭다. 여러분, 인천공항에 외투 보관 서비스가 여러 개 있는데 추운 겨울에 더운 나라 갈 때는 두꺼운 외투를 가져가기에 캐리어에 자리 차지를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게 있는지는 몰랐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외투 두 벌 5일 맡기는데 25,000원 가격 들었습니다. 지금 입국 심사는 다 끝났고 면세품 받으러 갑니다. 너무 신난다. 엄청 많은 면세품. <laughs> 지금 다 수령했고 이게 좀 사람 많으면은 대기 시간 있다 그래서 저희가 엄청 일찍 왔거든요, 공항에. 근데 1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서 좀 뭘 좀 먹어야겠습니다. 식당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20분 기다려야 돼서 파리바게뜨 샌드위치 먹습니다. 근데 샌드위치가 엄청 실해. <laughs> 빨리 와! 오빠 좋아?
응.
오씨, 무거워.
어, 나 주라니까.
지금 기내식이 나왔는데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저희가 샌드위치 먹었잖아요. 좀 나중에 한 2시간 있다가 먹으려고요. 패밀리 세트라서 양이 엄청나네요. 근데 패밀리 세트라 그런지 장난감을 줬어. <laughs> 신기하다.
볶음밥, 조각이랑 치킨? 단호박, 장난감. 베트남 다낭 도착했고 지금 그랩 기다리고 있는데 그랩 기다리는 장소에서 그랩 직원분들이 엄청 친절하게 도와주고 있어요. 그랩 잡는 거랑 좋네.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랩 못 잡을까 봐.
호화로워. 와. 와. 뭐가 이렇게 커?
레몬 냄새.
레몬 냄새 난다. 환영한다고 계피차를 이렇게 줬어요. 따뜻한 물수건이랑. 근데 수도가 느낌이네. 맛있다. 기대돼, 여기 너무. 버기 타고 호텔 저희 방으로 가고 있어요.
예.
리조트가 엄청 커가지고 버기를 타고 다녀야 된다네요.
Citrus Drive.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희 케이블카 이용하면 돼요.
짱이다. 이런 데를 쓰는 거야? 다는 아니겠지? 여기가 저희가 쓰는 방입니다. 이야, 디자인이 아주. 저희가 허니문으로 온다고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꽃 장식을 해놨어요. 대박이다. 여기가 테라스. 오, 테라스가 저기까지 있네? 여기 잠금장치 이거 창문 제대로 안 하면 원숭이 들어온다고. <laughs> 화장실. 여기는, 아, 여기가 이제 변기 따로 있구나. 이렇게 크다고? 와, 오빠 여기 봐봐. 욕조도 이렇게 장미를 해놨네. 오, 짱이다.
어,
어?
아, 콘치란 건데?
아, 열어두지 마.
예, 바깥쪽으로 나가는
열어두면 원숭이, 그 원숭이 마주쳐도 눈 마주치지 말라고 공격할 수, 어, 저거 뭐야? 새야? 진짜 새 아니지? 깜짝아. 아, 놀래라. 신기하다, 진짜. 여기 미끄럼 방지 매트도 있어.
어,
어떻게 이렇게 좋은 데가 있을 수 있지? 근데 과자는 없어. 차랑 커피는 있는데 스낵은 없다. 다 술이고.
것 같아.
응, 우리 짐 왔다. 여기 가운이랑 이게 있어. <laughs> 귀엽네.
아, 길이 조절을 하는 것 같아.
응. 오빠 이쁘게 맞춰 입고. 오빠가 기침을 자꾸 하고 목이 아파해가지고 걱정이야. 물이 곳곳에 이렇게 있네?
그러게.
신기하다. 여기 가방에 샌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대나무 샌들. 이거 신으면 되겠다. 여기 안에서는. 대나무 샌들 시원해. 저희가 샤워기 필터랑 선크림이랑 칫솔 다 사왔거든요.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정상적으로 잘 끼웠는데 이거 들어있는 걸 했거든요. 이게 좀 더 깨끗하게 나오는 알갱이들인데 이게 제가 요거를 샀는데 이게 비타민 그 좋은 향 나는 안에다 넣는 건데 얘가 지금 여행용이라서 조그매요. <laughs> 이게 안 들어가. 집에서 써야겠다. 집에 가져와서. 아이 정말. 버기 타고 오는데 여기가 베트남에서 제일 좋은 리조트거든요. 그래서 큰 맘 먹고 여기를 온 건데 버기 기사님이 여기 베트남에서 넘버원 리조트라고 <laughs> 엄청 칭찬해줬어요. 여기 온다고 대단하다고.
이가 아니고 그래.
응?
그래.
아, 버기라고 했어? 뭔가 뿌듯했다. 근데 오빠 나 원숭이 한번 마주쳐보고 싶긴 한데 궁금하다.
저
일단 만들어. 오빠가 파란색이 뭔데?
몰라.
차랑 커피 종류는 다 무료라고 했어요. 설탕이랑 여기 이렇게 밀크? 저런 것도 있고. 티백을 먼저 넣지 않아?
그래, 나 몰라.
티백 넣고 다시 물 붓는 중. 테라스. 오빠 테라스에서 우리 차 마실까? 경치 봐. 대박이다. 나중에 한 번 더 오고 싶을 것 같아. 이거 봐요. 너무 멋있지?
어? 진짜 라이브.
짠. 대박이지? 아, 원숭이 <laughs> 한번 보고 싶어. 도마뱀도 나오나? 와, 짱이다. 행복해. 저녁밥 좀 골라볼까요?
다 닫고
응.
반대쪽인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그래?
다 안 잠겼네.
다 안 당기면 열려?
아니, 안 열려.
뭐야? 이거 치우는 거 너무 아깝다.
찍어놔.
찍어놨어. 이 쪼리는 밖에 돌아다니는 용이었고 푹신푹신한 슬리퍼가 따로 있다. 우리 오빠는 면세점에서 시계 샀어요.
아니 비행기 너무 건조해가지고 목구멍이 너무 아파요. 콧구멍이랑. 따뜻한 차가 너무 마시고 싶었어. 요, 열어보세요.
티쏘입니다. 지금도 티쏘를 하고 있죠.
와, 새 거라서 확실히. 뭐야, 무슨 색이야?
자,
검정색인 거야?
그린.
그린이야?
자세히 보면 티가 나.
아, 그러네.
35mm.
이렇게 비교하니까
귀엽죠? 앙증맞죠?
사진 한번 찍어줄게 내가. 좋아. 아니 그랩 타고 오는데 자꾸 말을 거는데 우리가 못 알아들으니까 이게 영어인데 억양이 베트남어 억양이라서 살짝 살짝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알아듣기가 힘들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여기 숙소가 한국어 잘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Korean speaker 뭐 부탁드려요 하면은 한국말을 잘하는 직원 연결해가지고 그분한테 설명 듣고 그런 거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어떡하나 했어. 말 안 통해가지고 어떡하나. <laughs> 아, 너무 기분이 좋다. 오빠랑 해외여행 처음 오고. 물론 아직 숙소만 봤지만 저희 내일은 최대한 호텔 즐기는 날로 해서 안 나갈 거예요. 리조트 안에서만 지내고 밖으로는 안 나갈 거예요. 그 다음날 한시장 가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지인들 줄 선물도 사고 그럴 겁니다. 배고파서 <laughs> 기내식으로 나온 샌드위치 못 먹어가지고 요거 지금 먹을 겁니다. 여러분, 인천공항에서 제주항공에서 기내식 먹으면은 요 단호박 샌드위치 드세요. 샌드위치가 제일 맛있고 저희가 패밀리 세트 먹어가지고 샌드위치랑 유부초밥이랑 치킨 있는 거 나오고 스팸 김치볶음밥 이렇게 나왔는데 단호박 샌드위치가 제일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돌아갈 땐 우리 불닭 핫도그 그거 먹을 거거든요. 그것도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니 오빠랑 침대에서 낮잠 자고 있는데 갑자기 띵동 울려서 그 허니문이라고 서비스 준다는 게 이 케이크예요. 대박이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편지도 있어. 오빠 편지 써주셨어. 대박이다. 진짜 감동이다. 그 와인도 이렇게 주셨고요. 어떡해. <laughs> 당황스러워. 근데 완전 맛있는 냄새나 오빠. 어떡해, 이거 언제 먹지? 밥 먹고 먹으면 되겠지? 허니문 얘기하길 잘했다. 내가 일부러 적으라고 해서 적었잖아. 이런 서비스가 있을 줄이야. 이거 제대로 읽어보니까 이름이 정선와. <laughs> 정선와가 너무 웃겨. 대충 행복한 신혼여행 되라는 내용이야. 아, 웃겨. <laughs> 저녁 먹으러 갑니다. 버기 타고. 여기 진짜 어둡다. 무서워. 식전빵이 나왔습니다. 영어로 주문하니까 너무 어렵다. 저희 코스 요리 했는데요. 약간 베트남식 코스 요리로 나오는 거? 오랑 마시는 거 논알콜 칵테일. 난 안 바르고 그냥 먹어볼게.
완전 식사빵이네. 잘 안, 아니, 이거 찢어 먹었다, 찢어. 안 썰리니까 찢어. 찍어서 먹어볼게요.
여기가 식전빵이네.
응. 베트남 맛이야. 매력 있어.
어,
그치? 근데 여기 직원들이 너무 친절해서 미안해. 영어 못하는 게. <laughs> 영어 못하는 게 너무 미안해. 막. 코스 요리의 첫 번째 메뉴가 나왔는데요. 저건 스프링 롤인데 새우 어쩌고인데 이거 자몽인가 봐. 비주얼이 자몽인데?
좀 먹어보자.
먹어보자. 오이랑 자몽이랑 새우 이렇게. 맛있다. 캐슈넛. 진짜 맛있는데? 자몽 원래 좀 떫은 과일 아니야?
오빠 지금 너무 fresh해.
그게 좋은데 나는?
이제 오빠한테 과해.
이게 먹어봐.
뜨거워.
그걸 왜 이렇게 말해?
난 자기가 기다려줄 줄 알았어. 뭐 하고 있는데. 되게 seafood한 맛이다.
근데 우리 한국에서 스프링 롤 먹어봤잖아.
달라.
훨씬 맛있다, 진짜. 아, 뜨거워. 아니, 큰일 난 게 오빠가 지금 2, 3일 전부터 감기 기운 보이더니 오늘 좀 많이 아파해가지고 걱정이에요.
어,
비주얼. 냄새 좋다. 맛있겠다. 코코넛 냄새나.
어.
그냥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냄새긴 하다.
<laughs>
무슨 맛이지? 상큼해.
과일 다 섞인 맛이다.
엄청 건강한 과일 주스 맛. 부드럽다. 오빠 이거 별로지? 이거 먹을래?
그래.
오빠 저 코코넛 별로 안 좋아하잖아. 수프가 나왔습니다. 살짝 토마토탕 비주얼이긴 한데. 고수 들어갔다. 괜찮아?
음.
어, 진짜?
그 심한 게 아니니까.
응, 고수 살짝 들어갔네. 맛있는데, 근데? 응? 이거 파인애플이야? <laughs> 파인애플이 있네. 아, 뜨거.
희한한 맛이네. <laughs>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드디어 나온 메인 요리. 이게 무슨 볶음밥 같은 느낌. 라구 스테이크 같은 건가? 빵 같이 먹으라고 살짝 바게트 빵 같이 생긴 거 주셨고. 이거 치킨인데 다 열어주지 왜 이러고 갔어?
뜨겁네. 글쎄.
<laughs> 겁나 뜨겁다고 하면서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하고 저 정도 열어주고 갔어.
뜨겁고 무거워. 이거 하나씩 뽑아 먹는 건가 봐.
아, 그래.
음,
쫄깃한데?
그러게.
완전 찰밥이다. 오. 진짜 부드럽네. 약간 어느 음식에나 이 향이 들어가는 것 같아. 뭘까? 이게 약간 새콤한 향? 갈비? <laughs> 여기도 그 새콤한 맛이, 아, 모든 음식에 새콤한 맛이 들어가나 봐.
음, 우리나라의 마늘 같은 거 아닐까?
아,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갈비찜?
갈비찜. 근데 아무래도 이 향 때문에 전혀 다른 음식이긴 해.
한방 갈비찜.
몸에 좋은 갈비찜.
바게트 아니야?
놀랍게도 맛있네. 디저트로 과일이랑 크림 브륄레가 나왔는데 밑에 저 설탕 굳힌 거에 크림이 따로 올라가 있네? 신기하다. 이게 뭐야? 무슨 과일이지? 얘는 뭐? 응? 어떻게 이것마저 새콤한 맛이 나냐?
어, 망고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이야 이거? 오, 수박을 먼저 먹을게요.
어,
수박. 제일 맛있어. 갑자기 수분이 엄청나게 충전되는 느낌.
수박을 먹을 줄.
그러니까. 이게 뭔지 아는 사람. 하나도 안 달아.
메론이다.
이거 메론이야? 메론은 말랑말랑하지 않아? 메론이다. 신기해, 메론이 아삭한 메론. 맛있는데?
음.
과일 진짜 맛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용과.
그냥 맛이 없어.
무맛이야, 무맛. 근데 이 정도면 용과 맛있는 거야, 오빠.
그래?
응. 오늘 하루가 너무 고됐어가지고 배가 부르니까 너무 졸려요, 지금. 너무 졸려. 방 들어가면 씻고 케이크 먹고 케이크 먹어야 돼. 생각보다 빨라. 어휴, 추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추워. 너무 춥다고 하니까 이렇게 라디에이터를 <laughs> 어떻게 키는 건데?
어떻게 키는 거야?
무슨 케이크려나 이거 대체?
음,
응? 아, 케이크네. 근데 진짜 달다. <laughs> 맛있어 근데.
음,
이거 조금 빵이고 다 무스야.
음, 음,
나 이거 다 빵인 줄 알고 와 겁나 성의 없네 싶었거든? <laughs> 하트 모양으로 자르고 이거 저거 올린 줄 알고.
음.
맛있다. 단 거 좋아해가지고.
어.
어? 딸기야. 졸리다. 베트남이 대한민국보다 2시간이 더 느린 거지? 우리가 10시면 베트남은 8시인 거죠. 내일 조식을 먹으려면은 한국 기준으로 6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라서 빨리 자야겠어요. 너무 졸려. 캐모마일 한 잔 타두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더 재밌게 놀자, 오빠. 오빠 자고 일어나니까 다 나았으면 좋겠다. 응.